네, 그 다음 공략집 숲입니다. 야, 그 전에 봤던 동물원하고 전장의 성취하고는 완전히 다른 이미지 풍기네요. 네, 초록전사, 하하. 두 편 잘 진행되고 있으려는지 모르겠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초록이. 이 둘은 지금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도 모르나 보네요. 너무 평화로워. <laughs> 그래, 이제 좀 상황이 파악되냐? 아니냐? 에휴. 그래도 전 개인적으로 요시가 좋습니다. 어느새 비행선이 저쪽으로 왔네요. 비행선은 빠른 경우일까요? 아닐까요? 뭐 요시할까 초록이로 할까, 아니 링크로 할까 좀 고민하는데 얘로 먼저 가죠. 요시는 나중에 다 해보도록 합니다. 물론 개인적으로 요시를 더 잘하는 편이긴 한데 빠르게 진행합니다. <laughs> 얘, 쟤네들은 그냥 존재감 없다고 치고. 으쌰. 새로운 악당이죠? 근데 별거 없어요. 죽이는 것뿐이니까. 으쌰. 하나 좀 먹여주고 요 안에 들어갑시다. 아야. 아, 아프네요. 저건 참 없앨 수도 없는 게 참 짜증납니다. 참고로 이게 방펜 폼은 아닌데 <laughs> 뭐 나중에 설명해줄 날이 오겠죠. 참고로 저 안엔 들어가지 마세요. 아무것도 없고 그냥 저 괴물들 뿐이니까. 괜히 가다간 뽀뽀나 실컷 받을 거예요. <laughs> 에이씨야. 아. 에이씨. 확 그냥. 마지막, 아이. 가자. 상당히 뭐 마르스나 메타나이트보다는 꽤 무겁고 강합니다.
새로 나온 적이죠. 조심하세요. 안 그러면 당신을 위로 올려서 그냥 그대로 아웃시켜버릴 테니까. 만약에 위로 올라가더라도 이렇게, 이렇게 <laughs> 자, 해치우면 문제없습니다. 자, 어차 조심하시고요. 어, 이런, 다시 한 번 더. 에이씨야. 딱히 저건 쓸모없으니 그냥 내버려둡시다. 저 위에는 딱 아무것도 없으니 뭐 보고 싶다면야 보여주지만 아무것도 없죠. 자, 또 대결 나갑니다. 아, 저 인형들이 좀 짜증나네요. 나무같이 생겨먹어가지고. 에이. 자, 계속 나갑니다. 네. 시간을 너무 지체하는 것 같군요. 일단 이건 먹고 조금 인심을 좀 쓰시다. 아, 여기 있는 건 노란 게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요. 음. 애들이 더 많아지고 도구 사용하는 방식도 조금 더 다양해졌습니다. 이거는 뭐 먹어두는 건 좋으니까. 자, 이렇게 해치우고요. 아직 안 끝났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막 해치워주면 됩니다. 에이씨야. 바닥이 뚫리지 않는 거 조심하고요. 새로운 적이지만 딱히가 없습니다. 이렇게 해놓으면 절, 절대로 이기지 못합니다. 자, 이후 이런 그냥 내버려 둘까 싶었더니 안 되겠네요. 자, 아이씨야. 아, 이런. 아이씨, 잘 됐네요. 저 뒤엔 아무것도 없으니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. 아, 안, 이런. 뭐, 음, 에이씨야.
나이스 샷. 자, 또 대결합시다. 이놈의 자식이. 자, 계속 가고요. 끝났습니다. 이제 저 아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속임수예요. 하기야, 저런 비행선 따라가는 게 쉽진 않죠. 자, 숲이 끝났습니다. 이런 한편 또 이 비행선 안에 뭔가가 있는데 다음번에 알려주죠. 뭐 아는 사람도 있네. 자, 이렇게 해서 끝이 났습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코너로 재빨리 넘어와주세요.